신년사 준동하는 매국노만 제압한다면 우리는 충분히 G7에 안착할 수 있다. OECD 성장률 1위, 블룸버그 가장 혁신적인 국가 1위, 무디스 ESG 평가 1등급, OECD 코로나 방역 모범국 1위, 3대 국제신용평가사 신용등급 안정적 유지, 세계 군사력 순위 6위, 세계 경제경쟁력 순위 10위. 이는 다름 아닌 바로 2020년 우리 대한민국 정부와 국민들이 함께 거머쥔 국제 성적표입니다. 2020년 3월 전 세계에서 두 번째로 코로나가 급속도로 창궐했음에도 불구하고 촛불정부를 중심으로 한 긴밀하고 신속한 민간협동으로 말미암아 방역체계 완비와 진단키트 개발 등 만반의 준비태세와 유독 위기에 강한 대한민국 국민들의 자발적 참여와 희생정신이 함께 빚어낸 역사 이래 가장 위대하고 경이로운 성적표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상대적으로 전년에 비해 경제가 역성장을 면하지 못하면서 내수 침체와 경제활동 둔화로 말미암아 단기 취업자와 자영업자, 중소기업 종사자 등 다수의 국민들이 경제적 손실은 물론 정신적 고통까지 뒤따르며 여전히 힘든 나날을 견뎌내야만 하는 것이 작금의 험난하기만 한 현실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미국, 일본, 유럽 등 대부분의 주요 선진국들이 코로나 방역의 실패 실패를 거듭하면서 경제활동 제한으로 인한 막대한 경제적 타격과 감염자에 대한 부실한 검사와 치료는 물론 귀중한 생명마저도 심각하게 위협받을 수 없는 참혹한 현실에 비하면 비교적 방역에 성공한 우리 대한민국은 천국이나 다름이 없었다 할 것입니다. 지난해 수구 적폐들이 문재인 정부를 비난하며 코로나 초기부터 주구장창 본받으라 했던 일본은 지금 어떻게 되었습니까? 감염 의심자는 물론 증상자마저도 검사를 아예 해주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감염자가 이미 40만 명을 넘어섰으며 심지어는 중진 국회의원마저 제때 검사를 받지 못해 길거리에서 처참하게 객사할 수밖에 없었던 그야말로 지옥 그 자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과 조중동을 비롯한 친일 수구 세력들은 시도 때도 없이 정부의 발목을 잡으며 방역을 방해한 것도 모자라 정치검찰을 앞세워 대통령을 탄핵까지 하겠다며 위협하고 있으면 물론, 심지어 공명정대해야 할 법원마저도 범법 피의자 윤석열에게 면죄부를 선사한 것도 모자라 이만희 전광훈 등 1, 2차 코로나 확산을 주도한 사이비 교주들마저 석방하면서 국민의 생명과 재산까지도 심각하게 위협하고 있다 할 것입니다. 이렇듯 정부의 성공적인 방역에도 불구하고 수구 사이비 세력들이 준동하며 정부의 발목을 잡을 뿐 아니라 코로나 확산 테러까지 주도하자 보다 못한 주요 유신들은 대한민국은 다른 나라와 달리 코로나와 싸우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다름 아닌 수구 세력들과 결탁한 사이비 종교 세력과 싸우고 있다며 개탄에 마지 않았다 할 것입니다. 이처럼 다른 선진국들은 코로나 하나도 버거워하는 험난한 상황 속에서도 유신들마저 걱정해 줬을 정도로 친일 수구들의 준동까지도 도를 넘어선 절체절명의 내우위안에도 불구하고 우리 촛불정부와 국민들은 민간협동과 국민들의 희생정신으로 말미암아 역사 이래 가장 위대한 성적표를 거머쥘 수 있었다 할 것입니다. 다시 말해 친일 수구 세력들의 준동만 없었다면 우리 대한민국은 이미 세계를 주도하고 있는 주요 선진국 G7 반열에 올라 당당히 그 위상을 전 세계 만방에 떨치고 있었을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께서는 다가오는 보궐선거는 물론 2022년 대선에서도 반대를 위한 반대만 외치고 있는 국민의힘을 비롯해 언론, 검찰, 법원의 선택적 정의에 대해 반드시 엄중히 심판함으로써 준동하는 친일수구 세력들을 완전히 청산해내야만 우리 후손들에게 진정한 선진선도국가를 자랑스럽게 물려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 서울의 소리 신년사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응징언론 서울의 소리에서 해외 특파원을 모집합니다. 해외 특파원은 한국인이 거주하는 곳이면 세계 어느 나라 어느 도시라도 가능하며 모집 인원 제한은 없습니다. 특파원은 거주 지역의 소식을 전해주고 줌 네트워크를 통해 비정기적인 방송에 참여하게 됩니다. 세계 곳곳에서 대한민국을 바라보는 세계인의 시선과 현지의 소식을 대한민국 민주시민에게 전하며 소통할 수 있는 해외 특파원 모집에 많은 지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